부동산 시장 침체로 서울 초역세권 아파트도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 청약시장 활황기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사건입니다. 고금리와 경기 침체로 고분양가 단지는 철저하게 외면받고 있습니다. 청약홈 등에 따르면 서울 남구로역 동일 센타시아가 십 회차 임의 공급을 진행합니다. 지상 칠 층 백육십이 세대로 구성된 소규모 역세권 아파트로 올해 유월 입주 예정입니다. 전용 삼십삼에서 사십이 타입의 분양 가격은 사억 칠천에서 오억 이천오백만 원 수준입니다. 지하철 칠 호선 남구로역 도보 오 분 초역세권이며 구로 지벨리 등을 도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 화곡더리브 스카이 주상복합도 열네 번째 무순위를 진행했습니다. 지상 십삼 층에 백사십 세대 소규모 단지로 구성됐고 잔여 세대 완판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파트 분양 가격은 삼억에서 오억 오천만 원 수준입니다. 또 서울 동작구 일군 브랜드 현장도 미분양이 심각해지면서 선착순 분양을 진행 중입니다. 전국적으로 미분양 문제가 커지는 상황에서 서울도 준공 후 미분양이 오백 세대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관계자는 서울도 입지와 규모, 브랜드 등에 따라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